새벽 5시 반 서울 외곽의 낡은 아파트 한켠에서 익숙한 알람 소리가 울려 퍼진다. 여든을 바라보는 정호 씨는 그 소리에 맞춰 천천히 눈을 뜬다. 더 이상 서둘러 출근해야 할 회사는 없지만 그의 몸은 여전히 젊은 시절의 리듬을 기억하고 있다. 마치 몸 자체가 과거를 잊지 못하는 듯 그는 늘 같은 시간에 깨어난다. 창문을 열자 차가운 새벽 공기가 얼굴을 스친다. 멀리 버스 정류장에는 출근길에 오른 직장인들이 하나둘 모여들고 있다. 정호 씨는 그 풍경을 오래 바라보다가 천천히 한숨을 내쉰다. 평생 자신도 그렇게 살아왔다는 생각이 마음속에 번져오기 때문이다. 그의 하루는 은퇴 이후 조금 달라졌지만 변하지 않은 습관이 하나 있다. 바로 가계부와 통장을 확인하는 일이다. 안경을 코끝에 걸치고 작은 노트를 꺼내며 조심스레 손가락으로 숫자를 짚어 내려간다. 연금으로 들어오는 일정한 수입, 그 중에서 공과금과 약가, 생활비, 그리고 멀리 사는 자녀에게 보내는 작은 지원금이 빠져나가는 과정을 차례로 기록한다. 잔액을 확인한 뒤 그는 혼잣말처럼 조용히 중얼거린다. 이번 달은 조금 빠듯하겠군. 그 한마디 속에는 돈이 여전히 삶의 중심에 놓여있는 현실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정호 씨가 돈을 바라보는 시선에는 아픈 기억이 자리 잡고 있다. IMF 외환위기 당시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었던 경험이다. 그날 이후 그는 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교훈을 뼛속 깊이 새기게 되었고 삶의 모든 기준을 숫자로 환산하며 살아왔다. 수입과 지출, 저축과 대출 상환까지 그의 인생은 늘 계산의 연속이었다. 아침 식사는 대신에 인스턴트 커피를 타 마신다. 식탁 위에는 작은 알약통이 놓여 있다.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 수십 년간 쌓여온 피로와 생활의 흔적이 알약의 무게처럼 그의 손에 전해진다. 약을 한 움큼 삼키며 그는 스스로를 위로한다. 그래도 아직은 버틸만하다. 하지만 속마음 깊은 곳에는 건강조차 돈이 있어야 지킬 수 있다는 씁쓸한 체념이 자리하고 있다. 점심 무렵 그는 근처 도서관으로 발걸음을 옮긴다. 집에만 있으면 오히려 불안해지는 그의 성격 때문이다. 도서관에 앉아 신문을 펼치면 자연스럽게 경제면으로 손이 간다. 주식시장, 환율, 금리. 큰 돈을 투자하지 않는 지금도 숫자에 마음을 빼앗기는 건 오랜 습관이 되어버렸다.
옆자리 노인이 오늘 주식이 또 빠졌다네라고 말을 건네오지만 정호 씨는 짧게 고개만 끄덕인다. 대화를 길게 이어가기에는 피곤하고 무엇보다 시간과 에너지가 아깝다는 생각이 먼저 떠오른다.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오면 그는 텔레비전을 켜지 않는다. 전기세를 아끼려는 이유도 있지만 정작 화면에서 얻는 즐거움이 사라진 지 오래다. 대신 식탁에 앉아 다시 가계부를 펼친다. 하루의 끝을 숫자로 정리하는 것은 일종의 의식이 되었다. 내일 어디서 얼마를 절약할지 고민하며 계산기를 두드리다 보면 뿌듯함이 밀려오기도 하지만 동시에 묻게 된다. 언제부터 자신의 인생이 이렇게 숫자들로만 채워지기 시작했을까? 가끔은 오랜 친구의 전화가 걸려오기도 한다. 그러나 그의 대답은 늘 비슷하다. 몸이 좀 안 좋아서. 사실은 교통비와 식사비, 돌아오는 길에 생길지도 모를 지출이 아까워서다. 그렇게 관계를 미루고 거절할 때마다 마음속에서는 알 수 없는 허전함이 커져간다. 우정을 돈으로 계산하는 자신의 모습이 안타깝지만 여전히 그는 스스로를 합리화한다. 돈은 지금 아니면 못 모으지만 우정은 나중에도 쌓을 수 있겠지. 늦은 밤 딸에게서 전화가 걸려온다. 아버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건강은 괜찮으세요? 정호 씨의 목소리는 여전히 짧고 단호하다. 괜찮다. 별일 없어. 사실은 매일 약에 의존하며 버티고 있지만 자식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다. 명절에 내려오라는 부탁도 부담스럽게 느껴진다. 교통비며 경비까지 생각하면 머리가 복잡해지고 결국 아직 모르겠다. 상황 좀 보고라고 답한다. 전화기 너머 들려오는 딸의 실망 섞인 한숨은 오래도록 귀에 맴돈다. 그러던 어느 월요일 아침, 그의 몸은 평소와 다르게 반응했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가빠왔다. 며칠 전부터 이어지던 어지럼증과 두통이 심해졌지만 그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지라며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몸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그래도 병원에 가는 일은 망설여졌다. 진료비와 약값이 먼저 떠올랐기 때문이다. 동네 약국에서 진통제를 사서 버티는 길을 택했지만 결국 시장을 보러 나갔다가 길 위에서 쓰러지고 말았다. 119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로 향하던 순간 그는 어렴풋이 생각했다. 이러다 정말 큰일 나는 게 아닐까?
병원에서 받은 진단은 냉정했다. 고혈압 악화, 당뇨 수치 상승, 만성 피로. 의사는 단호히 말했다. 이제는 쉬셔야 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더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의 손에 들린 것은 의사의 충고보다 병원비 영수증이었다. 단 하루 입원과 각종 검사비가 연금의 절반을 가져갔다. 그는 속으로 한숨을 삼키며 중얼거렸다. 이 돈이면 두 달은 살 텐데. 퇴원 후 집으로 돌아온 정호 씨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쉬는 동안에도 생활비는 나가고 약값은 앞으로도 계속 지출될 것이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돈이 있어야 건강도 지킬 수 있구나. 그러나 동시에 그는 깨닫는다. 돈을 벌고 아끼려는 과정에서 건강을 잃어왔다는 사실을. 며칠 전 병원에서 만난 간병인의 말이 떠올랐다. 젊었을 때 건강을 잃으면 나중에 후회해요. 제 아들도 일만 하다가 큰 병을 얻었거든요. 담담하게 건넨 그 말이 가슴에 오래 남았다. 돈은 나중에도 벌 수 있지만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다는 것을 그는 이미 온몸으로 경험하고 있었다. 며칠간 약에 의지하며 버티던 정호 씨의 일상은 예전 같지 않았다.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계단 몇 칸만 올라도 다리가 무겁게 느껴졌다. 약통은 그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고 하루 세 번의 복용 시간은 이제 시계보다 더 정확한 리듬이 되었다. 거울에 비친 얼굴은 한층 더 초라해졌고 눈빛은 예전보다 흐릿해졌다. 그러던 어느 저녁 집 앞 복도에서 우연히 옆집 이웃을 마주쳤다. 70대 중반의 이웃은 늘 인사를 건네던 사람이었다. 이번에도 밝은 미소로 말을 꺼냈다. 요즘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이시네요. 괜찮으세요? 순간 망설이던 정호 씨는 예전 같았으면 짧게 대답하고 지나쳤을 테지만 이번에는 발걸음을 멈췄다. 처음으로 마음속 이야기를 조금 꺼냈다. 예전 같지 않네요. 며칠 전에 병원도 다녀왔습니다. 이웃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따뜻한 눈빛으로 말했다. 저도 그래요. 나이가 들면 다 그렇죠. 그래도 사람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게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 짧은 대화가 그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었다. 집으로 돌아와 가계부를 펼쳤지만 숫자에 집중되지 않았다. 오히려 복도에서 나눈 몇 마디의 대화가 더 큰 위안이 되었다. 그는 문득 스스로에게 물었다. 언제부터 나는 이렇게 혼자 지내는 게 당연해졌을까?
돈만 쫓던 습관이 인간관계마저 사치로 여기게 만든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밀려왔다. 며칠 뒤 통장 잔고에 찍힌 숫자가 오랜만에 1,000만 원을 넘어섰다. 평생 쌓아온 연금과 저축이 모인 결과였다. 성취감이 밀려왔고 그는 작은 치킨 한 마리를 주문했다. 작은 아파트 식탁에 앉아 혼자 먹는 치킨은 특별한 날의 보상처럼 느껴졌다. 그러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다. 이틀 사흘이 지나자 다시 허전함이 가슴을 파고들었다. 숫자는 늘어났지만 그와 함께 기뻐해줄 사람이 없다는 사실이 마음을 더 공허하게 만들었다. 그때서야 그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다. 돈이 아니라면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며칠 후 오래된 친구 태수에게서 전화가 왔다. 정호야, 이번 주말에 우리 밴드 공연이 있는데 한번 와보지 않겠나? 순간 망설였지만 태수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마음을 움직였다. 정호 씨는 아르바이트를 하루 미루고 공연장으로 향하기로 했다. 거울 앞에 서서 외출용 옷을 꺼내 입어보았다. 편의점 유니폼과 집안에서 입던 낡은 티셔츠만 입다 보니 정장 바지를 입은 자신의 모습이 어색했다. 하지만 그 어색함 속에서 묘한 설렘이 피어올랐다. 마치 오래 잊고 있던 자신을 다시 불러내는 듯한 기분이었다. 공연장에 도착하니 무대 위에 태수가 기타를 치며 노래를 하고 있었다. 얼굴 가득 몰입과 즐거움이 묻어나고 있었다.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음악으로 풀고 있다고 했던 태수의 말이 떠올랐다. 돈이 되지 않는 일이지만 태수의 표정은 진정한 행복으로 빛나고 있었다. 정호 씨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나는 언제 마지막으로 저렇게 행복한 얼굴을 지어봤을까? 공연이 끝난 뒤 두 사람은 근처 포장마차에 앉아 맥주 한 잔을 나누었다. 태수가 웃으며 물었다. 넌 요즘 뭐에 재미를 두고 살아? 정호 씨는 대답하지 못했다. 평생 돈을 벌고 은퇴 후에는 돈을 지키는 데에만 몰두해왔다. 꿈이 뭐냐는 질문 앞에서 그는 멋쩍게 웃으며 겨우 이렇게 답했다. 그냥 저축하고 있지. 태수는 조용히 말했다. 돈은 수단이지 목적이 될 수는 없어. 결국 우리가 좋아하는 걸 찾아야지. 그 말은 오래도록 그의 마음을 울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학창 시절을 떠올렸다. 교실 창가에 앉아 풍경을 스케치하던 자신, 친구들이 놀라며 칭찬하던 얼굴들, 아무런 목적 없이 그저 즐거워서 그림을 그리던 시절이었다.
언제부턴가 생계와 현실 속에서 그 취미를 놓아버렸던 것이다. 며칠 뒤 정호 씨는 큰맘 먹고 미술용품점에 들렀다. 스케치북과 연필, 그리고 물감 몇 개를 고르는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설렘이 깃들었다. 집에 돌아와 흰 종이를 펼쳤을 때 손은 떨려 선은 삐뚤어졌지만 마음은 오히려 차분해졌다. 잊고 있던 감각이 천천히 되살아났다. 어린 시절 돈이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그저 즐거워서 그렸던 순간들이 다시 떠올랐다. 그날 이후 그는 매일 저녁 30분씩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어설펐지만 점점 선이 자연스러워지고 색이 살아났다. 그림을 완성할 때마다 느껴지는 성취감은 통장 잔고가 늘어날 때와는 전혀 다른 종류의 기쁨이었다. 용기를 내어 SNS에 그림을 올리자 오랜만에 알림이 울렸다. 정말 멋지네요. 다음 그림도 기대됩니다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몇십 년 만에 받은 칭찬이었다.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후배도 메시지를 보냈다. 선생님, 이런 재능이 있으셨군요. 다음에 같이 전시회 보러 가요. 정호 씨는 사람들과 다시 이어지는 따뜻한 감정을 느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소통과 공감의 힘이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정호 씨의 그림은 점점 색을 입어갔다. 단순히 종이 위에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어느 날 그는 용기를 내어 온라인 그림 커뮤니티에 가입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지만 그림 몇 장을 올려보니 예상치 못한 반응이 돌아왔다. 색감이 참 따뜻하네요. 선생님 연세가 믿기지 않을 만큼 감각적이십니다. 화면 속 글자들은 짧았지만 오랜만에 마음을 움직였다. 무엇보다 기뻤던 것은 그가 누군가에게서 선생님이라 불리며 존중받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댓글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정호 씨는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소속감과 인정의 감정을 되찾고 있었다. 온라인에서의 대화는 곧 오프라인으로 이어졌다. 어느 날 커뮤니티에 올라온 작은 공지 하나가 그의 눈길을 끌었다. 이번 주말 서울숲에서 야외 스케치 모임을 진행합니다. 누구든 환영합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마음이 설레었지만 동시에 망설임도 찾아왔다. 낯선 사람들과의 만남, 그리고 하루치 아르바이트를 포기해야 한다는 현실적인 계산이 머릿속을 스쳤다.
하지만 이내 그는 스스로를 설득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또다시 돈을 핑계로 물러설지 몰라. 주말이 되어 정호 씨는 작은 가방에 스케치북과 연필을 넣고 모임 장소로 향했다. 공원 입구에는 이미 삼삼오오 모여있는 사람들이 있었다. 대학생부터 중년 그리고 자신과 비슷한 연배의 이들까지 연령은 달랐지만 모두 손에 그림 도구를 들고 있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종이에 첫 선을 긋는 순간 분위기가 달라졌다. 저 나무는 각도가 참 어렵네요. 여기선 이런 색을 써보세요. 서로의 그림을 보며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오갔다. 그림이라는 공통된 언어가 낯설음을 지워주었다. 모임이 끝난 뒤 카페에 모여 각자의 작품을 펼쳐놓고 나눈 대화는 그 어떤 고급 강의보다 값졌다. 선생님, 그림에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라는 한마디는 정호 씨의 가슴을 따뜻하게 채워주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오늘 하루 아르바이트를 하지 못해 돈은 못 벌었지만 그보다 훨씬 값진 걸 얻었구나. 그의 삶은 점점 달라지고 있었다. 그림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다리가 되어주고 있었다. 몇 주 뒤 그는 지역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재능기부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다. 아이들에게 그림을 가르쳐주는 봉사활동이었다. 내가 가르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따라왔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설렘이 더 컸다. 용기를 내어 신청서를 작성한 정호 씨는 이내 봉사자로서 첫 수업에 나서게 되었다. 작은 교실에 들어섰을 때 5명의 초등학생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아이들의 눈동자는 호기심으로 반짝였다. 선생님, 이렇게 그리면 돼요? 저는 잘 못 그리는데 괜찮아요? 정호 씨는 아이들의 손을 잡아주며 말했다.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단다. 내 마음이 담기면 그게 좋은 그림이야. 그 순간 아이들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다. 종이에 삐뚤빼뚤 선을 긋고 색칠이 삐져나와도 아이들의 표정에는 뿌듯함이 가득했다. 수업이 끝나갈 무렵 한 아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선생님, 고마워요. 짧은 한마디였지만 정호 씨는 가슴이 벅차올랐다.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보상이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오늘 내가 준 것보다 받은 게 더 많구나. 봉사활동은 그의 일상에 새로운 의미를 가져다 주었다. 아이들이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지켜보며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큰 보람이 되었다. 동료 봉사자들과의 대화도 소중했다. 회사원, 주부, 은퇴자 등 각자의 사연을 가진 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다. 그중 은경 씨라는 여성 봉사자의 말은 유독 마음에 남았다. 처음에는 저도 시간과 돈이 아깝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이들과 함께하다 보니 오히려 내가 더 많이 배우게 되더라고요. 정호 씨는 고개를 끄덕였다. 봉사라는 이름 아래 모였지만 사실은 나눔 속에서 서로가 치유되고 있었다. 며칠 뒤 복지관에서는 아이들의 작품 전시회를 열었다. 교실 한켠에 걸린 아이들의 그림 앞에서 부모들이 환한 미소를 지었다. 우리 아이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니. 부모들의 감탄 속에서 아이들은 자신들의 작품 앞에 서서 자랑스럽게 웃고 있었다. 한 어머니가 정호 씨에게 다가와 말했다. 선생님 덕분에 우리 아이가 그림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 순간 정호 씨의 눈가가 뜨거워졌다. 평생 돈만 좇으며 살아왔던 그에게 이런 고마움의 인사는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는 듯 했다. 집으로 돌아온 정호 씨는 오랜만에 일기를 썼다. 나는 평생 돈만 바라보며 살아왔다. 하지만 오늘 아이들의 웃음에서 진짜 행복을 느꼈다. 돈은 수단이었을 뿐이다. 내가 좋아하는 일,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 그것이야말로 삶의 목적이었다. 펜 끝에서 흘러나온 글씨는 삐뚤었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시간이 흐르고 계절이 몇 번 바뀌었을 무렵 정호 씨는 오랫동안 미루어 왔던 결심을 했다. 이번에는 정말 고향에 다녀와야겠다. 늘 돈과 시간을 핑계로 미뤘던 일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알고 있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야말로 어떤 저축보다도 값지고 돌아올 수 없는 순간이라는 것을. 그는 작은 가방에 옷 몇 벌과 스케치북을 넣고 KTX에 몸을 실었다. 창밖으로 스쳐가는 논과 들판, 멀리 보이는 산맥과 강물은 그의 마음을 오래된 기억 속으로 데려갔다. 어린 시절 뛰놀던 고향의 냄새, 아버지와 함께 걸었던 산길, 어머니가 지어주시던 집밥의 맛이 떠올랐다.
기차가 고향역에 도착했을 때 딸과 사위, 그리고 손자가 환한 얼굴로 기다리고 있었다. 아버지. 손자의 작은 손이 그의 거칠어진 손을 꼭 잡았다. 순간 정호 씨의 가슴은 뭉클하게 벅차올랐다. 그토록 바쁘다며 미뤄왔던 만남, 사실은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웃음이라는 것을 이제야 알 수 있었다. 집에 도착하자 이미 따뜻한 밥상이 차려져 있었다. 된장찌개, 김치전, 잡곡밥까지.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정성과 사랑이 가득 담긴 식탁이었다. 정호 씨는 숟가락을 들며 중얼거렸다. 참 오랜만에 집밥을 먹는구나. 서울에서 혼자 먹던 편의점 도시락과 인스턴트 음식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맛이었다. 그것은 단순히 음식의 차이가 아니라 마음의 차이였다. 가족이 함께 모여 나누는 시간 속에서 음식은 더 깊고 따뜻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식사 자리에서 정호 씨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건강 문제, 봉사활동, 그리고 다시 시작한 그림 이야기까지. 가족들은 놀라면서도 기뻐했다. 딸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아버지, 돈보다 건강이 먼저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행복하신 게 저희한테는 제일 큰 기쁨이에요. 그 말은 정호 씨의 가슴에 오래도록 울림으로 남았다. 그날 밤 그는 오랜만에 어린 시절 방에 누워 잠을 청했다. 책장 한켠에는 아직도 학창 시절에 그렸던 그림들이 남아 있었다. 어머니가 버리지 않고 간직해둔 것들이었다. 종이 냄새와 함께 펼쳐지는 그 시절의 선과 색은 잊고 있던 꿈과 열정을 다시 일깨웠다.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 내가 진짜 좋아하던 건 결국 이런 거였구나. 다음 날 아침, 아버지와 함께 뒷산에 올랐다. 숨을 고르며 산길을 오르던 중 아버지는 옛 이야기를 꺼냈다. 나도 젊었을 땐 돈이 전부인 줄 알았다. 하지만 돌아보니 정작 중요한 건 가족이더구나. 그 말은 단순했지만 삶의 무게가 담긴 진실로 다가왔다. 산 정상에서 내려다본 고향 마을의 풍경은 평화로웠다. 서울의 복잡한 일상과는 달리 이곳은 여전히 천천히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었다. 정호 씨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앞으로는 돈이 아니라 가치로 내 삶을 채워야겠다. 서울로 돌아오는 날, 가족들은 그의 손에 김치와 채소, 그리고 오래된 그림들을 챙겨주었다. 역에서 손을 흔드는 손자와 딸의 모습이 눈에 선했다.
기차에 올라서도 그의 눈가에는 따뜻한 눈물이 맺혔다. 부모와 자식 사이, 가족과의 시간이야말로 진짜 부자의 증거라는 것을 새삼 느꼈다. 그 후 정호 씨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사회적 기업에서 아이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일을 맡았다. 급여는 많지 않았지만 아이들과 함께 웃고 배우며 보내는 시간은 무척 값졌다. 돈은 줄었지만 마음은 더 풍요로워졌다. 주말이면 여전히 그림 모임에 나갔고 봉사활동도 계속했다. 이제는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자신감이 그의 삶을 지탱해 주었다. 1년이 흐른 뒤 정호 씨는 자신의 변화를 돌아보았다. 작은 아파트 안에는 그림과 가족 사진, 그리고 봉사활동에서 만난 아이들이 보내준 편지들이 가득했다. 통장 잔고는 예전보다 줄었지만 마음의 잔고는 훨씬 넉넉해졌다. 그는 조용히 생각했다. 진짜 부자는 돈 많은 사람이 아니라 사랑과 건강, 그리고 의미 있는 일을 가진 사람이구나. 어느 일요일 오후, 그는 공원 벤치에 앉아 스케치를 하고 있었다. 가족들이 산책을 하고 연인들이 웃으며 대화를 나누고 친구들이 장기를 두는 모습들이 눈에 들어왔다. 모두가 행복해 보였다. 그들이 특별히 많은 돈을 가진 것 같지는 않았다. 그저 함께하고 나누며 웃고 있었기에 행복해 보였다. 정호 씨는 미소 지으며 그림의 마지막 선을 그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제 확실한 대답이 있었다. 통장 속 숫자가 아니라 건강한 몸, 따뜻한 가족, 진심 어린 친구들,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향해 나아가는 시간. 그것이야말로 진짜 부자의 길이었다. 그리고 내레이션은 시청자에게 조용히 묻는다. 과연 진짜 부자는 누구일까요? 돈이 많은 사람일까요? 아니면 마음속이 소중한 것들로 가득한 사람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된다. 진정한 부는 통장 잔고에 있는 것이 아니라 건강과 사랑, 그리고 자신만의 의미 있는 삶에 있다는 것을. 오늘도 어딘가에서 정호 씨 같은 분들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을 것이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란다. 진짜 부자가 되는 길은 언제든 시작할 수 있으니까. 돈보다 소중한 것들을 찾아가는 여정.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진짜 부자의 길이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